예. 예, 예. 예. 불좀 꺼주실래요? 예. 소재 하시분 오세요. 네 이쪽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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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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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엄마 이제 몸이 이제 너무 심하게 안 좋으시니까 이제 아줌마가 5년 동안 사시면서 거의 이제 아줌마 집처럼 된 거죠 저 집이요 엄마네 집이 에, 그래서 제가 그 집에 가면 옛날처럼 엄마 집까지 마음이 편하지 않고 뭔가 마음이 자꾸 불편한 거예요. 좋다 마라코랑 추랑 외딸 ហើយក ੰਜ វិញហៃឡើយអាចពីរឡងតហៃអីណជួយមើលចឹងណាទៅមិននិយាយទៀតចេះបានហើយឥឡូវគាត់ហាក់គាត់សប្បាយចិត្តដើមគឺស្អីអត់មើលគាត់ធ្វើអីនោះបាយចិត្តដែរមែនហ្នឹងឃើញគាត់អង្គុយសកកមើលគិតអីចឹងណាតែគាត់ទៅច្រើនអត់ចាំដែរបងអត់ដល់ទៅសួរតែគាត់ហ្នឹងគាត់ហ្នឹងបង 네, 옷 루이 옷 루이 그 중에 한 명은 꽃 꽃을 는 놈, 분가 을먹지 형. 내가 이제 장수 오자 그 와는 뭐 아버지가 이제 싫다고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 집에 오시고 이제 사시는 거예요. 꽃다 어내 집에 맞고 다 적는 건 놈이 아니, ចង់ឲ្យមិនដែរជាមួយគ្នាអត់ចង់ឲ្យទៅនៅស្ងាយទេអញ្ចឹងគាត់ឲ្យជួបអ៊ំសៃចឹងហ្នឹងគាត់នៅជាមួយមើលថាចង់មកបន្តជិះនាងចាងណាកៅជិះពីរនាក់យ៉ាងចឹងថាទៅចាងគាត់ហ وار ថ្ងៃនេះគាត់ប្រាប់ថាអត់ចេះមើលចឹងហ៎តាមុនពេលគាត់ជួនមកហ្នឹងតាគាត់ស្គាល់ពីម៉េច មិនពេលគាត់ជួងឡើយអឺចា៎ពេលអាចជពេលដែលអ្នកម៉ែរបស់គាត់នឈឺតើគាត់ត្រូវមើលរៀបបីរបស់គាត់ឬដាក់ឯងមនុស្សហ្នឹងណាអើគឺជនឯកតូចជននេះអូចាពីមិនម៉ែអ្នកផ្សេងមើលថែទៀតនៅពេលដែលគាត់នៅជាមួយអាចជម៉ាហ្នឹងតើឲ្យតើបំរើលោកយាយហ្នឹងបានលើកដឹងថៃថេអត់អូចាខ្ញុំមកគាត់គាត់គាត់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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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잘하는데. 그래고 아니, 오빠는 그 미국은 어디 어디다 어디다. 아, 미국하고 캐나다하고 프랑스. 미국, 나, 프랑스. 뭐랑, 캐나다, 프랑스. 사 뭐? 그 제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요. 제목이 이제 아라비아인가 낙타잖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많이 제목이 이제 왜 이런 제목이냐고 이제 물어보시고 그러시는데 두려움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이주노동, 그러니까 물론 저분은 조선족이시긴 하지만 이주노동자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 더 이렇게 관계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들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영화에서. 이 마음이 어떠하네? 다짐하는? 짭짭. 짭짭? 응. 말안 하고 가만히 서 있잖아요. 그거는 사실 저희가 같이 이렇게 있지만 자기 속마음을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 네. 그 생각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걸 인터뷰를 넣은 거예요. 음. 또다곧 고만 버놈 버다에 꽌 고면 녀이 르ឲ जय ឲ이는 tròn 으짅 플엄 사이는 간따애 잡다 바막막꽌티 으짅 꽌 고면 녀이 tròn 다님 씩씩 미이 왓도 고고 얘기도 하고 이런 게 아마 조금은 서로 속의 생각의 뭔지 이렇게 이야기할수 있는 자리이지 않을까 네잘다곧 <목소리도> phương ừ, ừ, cô... nguyện là con làm ngồi tới qua cô tụi bạn đây tới là phê hay có chuyện đến đâu tôi giành đại đã chứ có thằng con tụi bạn cho trò nữa nhưng mà con ông thầy nên đại đá có số chân thế có là chân thấy tới mình trong mình ấy chúng chui ra bò lại như ta nha. trong mình lấy ấy sẽ chơi có thôi thôi đòi lo 심각하신 표정이지. <laughs> <laughs> 오빠가 많은데 그 저기 아줌마 보는 거그 언니가 마음 좀좀 잘해주고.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안가서엄마잘 네. 보여줘요. 아니그리고또 있는데 그, 어디 시간 시간 있으면 네 많이 더 보여줘, 보여줘요. 네네네. 네네 <laughs> 네, 아줌마가 다, 다 처음 봤다 그러더라고요. 상많 좋았잖아. 네네. <laughs> 네, 네. <laughs> <이런. 웃음> <laughs> <진짜> 다 알았어요. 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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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시는데사들다깨나 한번 어그 <하시면> 사람들처럼 어디 감기 안 나요? 감기가 안 나요? 얼굴는 <laughs> 영화 30분 보시고 예. 같이 얘기하는 자리 가지고 예, 좋을 그러죠. 것 같아요. 아, 예. 편하게 보시고, 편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 예. 삶은 고춧 아. 네, 네. 네, 네. 여기서 네. 식당이 잠깐 일하다가 자, 부모를 잘 모셔도 잘 모시고 가죠 그렇다고 떡이 맛있네. 맛있네 참 맛있게 했어요 떡 안양에서 가져다집의 주인이 가지고 아버지가 만어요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 <laughs> 저희 어머니가 저 o o m I'm in my room. 는 m in my room. I'm in my room. I'm in my room. I'm in my room. i 아, i 아, uh, 뭐 어? <yah> 거 뭐하러 사냐고. 어? 저렇게 사려고 o o m 집 m in my room. I'm i 나도 나도 모르고, 나도 저렇들인데 어떻게 부담을 주겠는가, 이 생각이 나고. 좀더 오래 살랑좀 건강하게 더 오래 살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자식들인데, 피해를 안 보겠는가, 이 생각이 들어서 네. 다른 것보다 그건 먼저 머릿속에 들어간다, 내 생각을 한다고. 네. 그 집에 엄마를 보는다고. 네. 어? 네. 그러니까 이건 누구나 다나잡이 다 사람들이. 나무 나무 고선 저렇게 대어지게 하는 가다그 생각을 한다고. 그 얼마나 그러지? 아니 선생님의 엄마로 거기다 앉히는 분은 머에다 팔이 이렇게 가지고 이제 들어가지고. 아, 그거 보니까 두려더라고 그렇게 아, 아. 아니 아. 신체 약한 아, 사람이 아, 그, 그 아니 무분한 엄마를 거기다 그렇게 아예 두르고 피부선을 그래 일자그런거 보니 나는 그렇게 못 그저 이렇게 먹여주면 그저 먹고 그저 그저 그 사는 게 그저 아무것도 아니지 사는 게양이 없죠. 그런데 자식들은 그래도 부모님과는 할수 없지. 할수 없지 그 오래 안길 그래도 오래 안기를 요구하는 인생이 있다고 저희 보셨죠. 아버지가 좋아하세요. 음. 저희 저, 아버지가. 예 네, 네. 왜냐면은 아, 어, 엄마 안 계시면은 자식들도 더좀들지대다 보고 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엄마. 나를 안쳐갖고 어, 있으니까 가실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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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맞제 그러시는 게고 어쨌든 친구들이 왔다 이제 왔다갔다 하니까 안들어면 혼날 하셔야 되니까 그게 너무 제 외로우시. 그 자식들이 혀자고 자식. 사제분은 응? 그러면은 여기 다나요다 아, 네. 같이 나오셨어요. 아나오다나이다 네. 나왔어요. 다. 나왔죠아빠하고에서다우리시 네. 아, 내가 한국에서 다섯 <laughs> 살때 중국 건하고엄마하고 아빠하고 아빠하고 오빠 둘아빠이내아이렇게다섯이건너다시는데중국에서다 돌아가셨어요. 그 전에 강원도. 아, 강원도 구마군 원동면 장경인데 네, 네. 고향이 거기서 이렇게 38선을 끄셨어요 음. 강원도 구마읍에 가서 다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우리 그 장현리라는 게 북에도 장현리 있고 남에도 장현리가 있거든 절반을 끄셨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90호가 남았어요 네. 그 사람들이 이렇게 다 둘째 보더구만 네, 네. 딱 90호 남았어요 90포가 남았는데, 박씨란 사람이 하나도 없어. 90포 중에 박씨가 없어. 아, 중에 없어. 아, 옛날 사람은 못 찾아. 어. 그러니까, 어디가 찾을 방법이 없어원전이야박씨 완전, 완전 그, 그, 그 불에 진정. 다 타지. 고양이, 아, 고양이. 아, 고양이 불에 어, 예. 다 없어. 그러니까, 어디가서 뭐 해볼래? 해볼 방법이 없죠. 혹시나 그, 그게 우리 성가 같은 박씨나 있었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 찾아가겠는데. 확실한 사람이 없다고 손가절게. 내가 손가절하고 많이 없어한번 가보니까 그렇게 되는 까는 애라. 고만두자. 뭐 엄마 아버지 오빠라면 다 중국에서 돌아가신 데 내가 혼자 여기 있겠는가. 그래 어느 때내딸 들고 보 그랬어. 우리 안 나느냐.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해도 부모들이 한 오빠 한 분이라도 있으니 있겠는데 어디 겠다당신 아니라도 누구 또 오라는 친구. 뭐, 어떻게 합니까? 내가 요래 다섯 살에 가고 오빠고 무슨 엄마가고아빠가고다 돌아가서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다 돌아가서 돌아가도 뭐 이름만 기억하면 되지. 이름만 알면 거리라 이름은 내가 다섯 살이고 누구를 기억하고 있어요? 아줌마는 다섯 살때 누구 기억해요? 음, 못, 못 하세요. 난 처음 첫해 나와가지고 아니 우리 엄마 말씀 들어보니까 무슨 동두촌이라는지, 무슨 촌이라는지, 무슨 뭐배 저기 무슨 뭐야 그게 무슨 나무가 뭐 뜨가고 거기 뭐 다리가 있고 이러네. 그거 어떻게요맨다인데한번 가. <laughs> 그래 어딜 좀 댕겨보자고 댕기다 홀라당 붙들렸어. 음. 석 달을 석달비서로 나왔는데 아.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이집 가서 좀 일하다가 돈 조금 생기면 또그돈 가지고 또 댕겨. 구경이나 구경이요 여기저기 댕기만뭐 당장 모르는 댕기다 붙들려가지고 들어갔대서 내가 그랬지 나 처음 와봐서 경찰서 들어가는거는 신이 일어나 아니 근데 붙들어가는데 붙들어가는데 어떻게든 말하면 가 저리 족세를 채워 야 너네 내가 뭐 잘못했지 <laughs> 족세를 채워들어 <채우더라. 웃음> 수갑재 <laughs> 그 다음에 아, 내가 아. 어딨는가 나면 이랬어 불법이고만 아니 네. 석달인데 고향 찾으러 댕기다 붙들려서 불법이지 들어가신 거예요? 어 이거 최악인 저리 들어가야죠. <laughs> 들어가야 <laughs> 바로 그래 같이. 수강이 그러니까 얼매 꺼져 가능한 한말이내 생각해 해보니 한 시간 넘어가니까이 적세를 풀어 놓더라고. 아, 한 시간 아, 넘어가면 배가 한 시간 넘어가면 제다이 어디서 뭐 떨어져서 내에서 어디, 어디 나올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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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정도가 돼야 사람이 배임치고 나오지 못할 정도가 돼야 이 적세를 이거 다 풀어준다. 아, 어디서요? 어? 바닷가에서. 바다. 아, 하고 가는데 글쎄 이걸 다+ 다 족쇄를 글쎄 채워가지고 가더란데 글쎄 어우 내 미쳐 죽겠어 지금 내일이서어야아 이거 뭐 죄졌으면 저리 날 한국에서 죽고 집에도 못갈 뻔했다 왜 그런가 아니 내가 내 고향을 내 고향을 찾아하는데 그게 무슨 그리 큰 죄라고 족쇄 거좀채워가가 <laughs> 어우 나는 그전에 <그냥> 이생각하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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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3도까지 왔다 그래 그 자리에 들어가지고 이어 있잖아, 2천 원 불금하는데, 벌금 하는데 벌금도 2천 원받하때벌은 10년 년 불법이 있어도 어 어린 불법이 있어도 그 그때 불법을 하는데도 고안 하는데도 고 아니요 지방관은 들렸어 들형 벌금에 적은 2천 원, 어, 2 음. 적은, 음. 적은 거래요 2천 5백 그구천5다니까 그거 괜찮구나. 뿌리겠다. <laughs> 그래 내 속하가 마중마마중토겠어마니어어 마당. 토니어 마당. 토니어 마당. 서니어 마당. 토니어 마당. 토 마당. 토어 마당. 토니어 마당. 토니어 마 재고 니에 마당. 토니어 어가어어 돈 어쩌죠? 5 0는원 배고파 죽겠다. 어중늘러 가겠다. 막 500원 치면 은반디 음. 남기겠다. 얼마나 내 마음 그으로 가긴 하는지 모르겠 울면서 아는 사람한테 돈 500원 그가라고 아니 그럼 음, 그렇게 하면 들어가시면 다시 나오시기 좀힘드시다그랬었는데 힘들죠. 힘들죠. 오늘 이따 우리 다 나왔는데요. 어디 아, 가도 마세요. 음. 그리고 지금 또그 병아 관련 절회가있어 지금 덩크. 그 금년에, 금년에 는 그는 그는 중국에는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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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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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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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그쪽으로 가서 네, 네. 찾아오세요. 네, 네. 엄마 많이 부탁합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네. 네.